우리는 서로 다른 세대입니다. <laughs> 나랑 생각도 다르고 나랑 삶의 방식도 다르고, 근데 그러니까 재밌잖아요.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조금만 더 마음을 열면 내 세계가 넓어지거든요. 인생 이 회차 사시는 거예요. 럭키비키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공감에 관하여를 쓴 이금희입니다. 반갑습니다. 평생 공부해야 할 과제 하나를 맡은 기분이에요. 하는 일이 방송이어서 방송을 통해 많은 분들을 만난 게 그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는 정말 어린이도 있었고 백삼 세, 백오 세 어르신들도 계셨거든요. 대화하면서 소통하는 걸 익히다 보니 공감이 저의 화두가 되었고, 아마도 평생 제가 이 공감을 연구하고 공감에 대해 생각하고 공감을 얘기하고 다니지 않을까. 근데 슬프게도 제가 그럴 수 있는 건 공감이 흔치 않기 때문인 것 같아요. 공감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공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제 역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저를 이렇게 등 떠밀었던 것 같아요. 이런 책을 써야 해, 네가 써야 해 라고. 한 삼 년 전부터 전국에 강연을 많이 다니게 되었는데요. 강연 담당자들이 대부분 사공오공이세요. 근데 백 퍼센트 하시는 말씀이 이공삼공이 어렵다. 반대로 이공삼공은 또 사공오공이 어렵겠죠. 저는 연령대로는 사공오공인데 제가 이십이 년 육 개월 동안 모교에서 겸임교수로 강의를 하면서 한 학기에 오십 명, 일 년에 백 명, 그러다 보니 십오 년 동안 천오백 명과 일 대일로 얘기를 나눴고 분으로 하니까 한 사만 오천 분 정도 되더라고요. 그동안 이공삼공인 우리 후배들과 얘기를 나누며 얼마나 아파하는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세대를 좀 경험하고 거치고 소통해본 제가 양쪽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쩐지 이 책은 제가 써야 할 것 같았어요. 자꾸 등을 떠밀어서요. 그래서 썼습니다. 몇 년 전에 이런 표현이 유행한 적이 있어요. 단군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진 젊은이들. 맞거든요. 정말 저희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자기 개발을 하고 역량을 강화하고 뛰어난 능력을 가졌는데 그러느라 너무 힘들게 살았고요. 너무 경쟁적으로 자라왔고 그러느라 자기 자신을 돌보지 못하고 연결과 연대에 좀 약한 세대가 지금 젊은 세대가 아닌가 싶어서 볼 때마다 좀 안쓰럽습니다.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현대사의 아이엠에프라든지 힘들었던 시기들을 다 거친 분들이 지금의 사공오공이거든요. 물론 우리 선배님들이 보시면 우리 땐 더 힘들었겠다 하시겠지만 사공오공도 낀 세대로서 부모를 지극히 모시는 마지막 세대, <laughs> 그리고 자녀들로부터 절대로 보호받지 못할 최초의 세대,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게 가정에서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도 이리저리 끼어서 진짜 여태까지 살아오느라고 너무 고생한 세대가 사공오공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세대입니다. 그걸 인정하고 시작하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어른들은 라떼는이 <laughs> 나오고요. 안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마음의 귀를 닫아버려요. 세대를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좀 어른 세대들은 겪은 게 많으시고 아시는 게 많고 그러다 보니 하고 싶은 말씀도 많으세요. 그런데 부모와 자녀의 소통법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엄마가 입을 닫으면 아이가 입을 연다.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되면 아이의 뇌가 멈춘다. 그러니까 어른이 될수록 입을 닫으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젊은 세대한테도 배울 게 있습니다. 젊은 세대도 그 나름의 한 사람 한 사람 자기 인생의 역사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어른 세대와 다른 역사입니다. 재밌잖아요. 요즘엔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을지 들어주세요. 또 젊은 세대들은 어른들이 얘기할 때 아, 또 저 얘기 하실 수 있죠. 그런데 얼마나 좋아요. 내가 그 나이를 살아보지 않고도 그 나이에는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 나이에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 인생 이 회차 사시는 거예요. 행운이에요. 럭키비키잖아. <laughs> 우리는 사회 속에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도록 훈련되어 왔고 우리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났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다른 사람이 너무 다르죠. 나랑 생각도 다르고 나랑 삶의 방식도 다르고. 근데 그러니까 재밌잖아요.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조금만 더 마음을 열면 정말 세상에 공감 못할 사람이 없지 않을까. 그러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세계가 넓어지거든요. 공감에 관하여를 통해서 여러분의 세계가 조금 더 넓어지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